네, 안녕하십니까. 기초부터 시작하는 부수자 214자 정보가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50자의 부수자를 공부를 했습니다. 214자 중에 50자를 공부했습니다. 예, 저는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 제3강에서는 20자를 더하게 됩니다. 20자를 더하게 되면 70자를 공부하게 됩니다. 이번 3강에서는 입과 눈과 얼굴과 관련된 글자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과 관련된 글자입니다. 입구. 입구는 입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리고 가로왈, 가로다는 것은 말한다는 뜻이 되겠죠. 입에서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혀설, 입에 있는 혀가 있습니다. 달감, 입으로 씹었을 때 단맛을 느끼는 것입니다. 말씀은 소리음, 말과 소리는 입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말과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금니, 아, 이, 치, 이 둘은 다 입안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입과 관련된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구입니다. 사람의 입 모양입니다. 한글의 비읍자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것이 미음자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사람의 입은 사람마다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숫자를 셀 때는 사람의 입을 센다 해서 인구입니다. 인구 조사할 때 그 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입을 가지고 함께 밥을 먹는 입이다 해서 식구를 얘기합니다. 가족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입구자는 네모처럼 생겼습니다. 어떤 통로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그런 통로라고 해서 들어가는 것을 입구라 하고 나오는 것을 출구라고 합니다. 자, 아래의 글자는 가로왈입니다. 가로다는 것은 말한다는 뜻입니다. 입에서 소리가 나오는 모양입니다. 비읍자 위에 뭐가 있습니다. 저것은 소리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날일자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날일자는 이렇게 세로로 좀 깁니다만 가로왈은 가로로 좀 길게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요 둘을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옳다, 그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왈가왈부라 합니다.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렇게 가는 말한다는 것입니다. 옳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옳다고 말하고 부는 그르다는 것입니다. 그르다고 말하고 왈가왈부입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는 것은 공자왈 그럽니다. 공자께서 가라사대 합니다만 가라사대는 가로다의 높임말이 되겠죠. 공자왈은 자왈이라고도 합니다. 공자를 줄여서 자라고도 합니다.
네, 이번에는 혀에 관한 글자입니다. 옛 글자를 보면 입을 들락날락하는 혀의 모양입니다. 앞에 갈라져 있습니다, 혀가. 그래서 뱀의 혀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입을 들락날락함으로 혀의 모양에 입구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와 혀를 합친, 혀설을 합친 구설 하게 되면 말을 얘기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혀에 물을 붙였습니다. 삼수. 삼수를 더한 글자는 살아있다는 뜻의 활이라고 합니다. 입에서 물, 침이 나오든지 이렇게 물이 나와야 살아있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살활이 되겠습니다. 아래의 글자는 입에 음식을 머금고 맛을 보는 모양입니다. 이 입 안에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을 봐서 달다라는 뜻의 달감이 되겠습니다. 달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행동이 잘못돼서 남으로부터 비판을 받는다. 그것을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하는 것은 감수라고 하죠. 그리고 달짝지근한 술, 그것을 감주라고 합니다. 물론 식혜를 감주라고도 하죠. 그리고 약방의 감초라는 말이 있습니다. 씹으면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 풀이 감초가 되겠습니다. 약은 한약을 쓰기 때문에 한약을 만들 때는 다 이렇게 좀 덜 쓰라고 단맛이 나는 감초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약방에 감초란 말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말씀은과 소리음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과 소리는 우리가 보통 얘기해도 조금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뜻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은 말이고 뜻이 분명치 않은 그러한 나는 것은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옛 사람들은 그 두 개를 어떻게 구분을 했는지 글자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에서 소리가 칼로 도려내듯 또렷한 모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입을 뜻하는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사실은 입을 뜻하는 모양입니다. 자, 근데 그 위에 뭔가 있습니다. 기호가 있습니다. 저 모양이 옛 글자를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위에 침이 선이 있는 모양도 글자도 있습니다. 이것은 큰 손잡이가 달린 침을 얘기합니다. 침으로 문신을 새기고 할 때 살갗을 이렇게 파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칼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칼에 입이 있습니다. 칼로 입에서 나오는 말을 분명하게 똑똑 자른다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입에서 나는 소리가 분명하다, 또렷하다, 그런 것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이 있고 이 위에 있는 모양은 칼을 얘기합니다. 이 칼과 같은 모양입니다.
자, 아래에서 나오는 소리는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칼이 있습니다. 지금 이 모양이 조금 다르지만 같은 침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입속에 무엇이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말씀언에는 입만 있고 소리음에는 입속에 무엇이 있는 그런 모양으로 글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소리음은 보면 위에 설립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본 설립자입니다. 설립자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설립자가 아니고 이 글자가 아래가 생략돼서 줄은 글자입니다. 그리고 입이 있고 입 속에 뭐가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칼로 입을 자르는 모양인데, 입에서 나오는 말을 자르는 모양인데 분명히 자르는 것이 소리 말이 되고, 잘랐는데 입속에 아직 뭐가 남아있어 우물거린다. 우리가 입속에 무엇을 삼킨 채로 말을 하면 소리가 불분명하지 않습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웅얼웅얼거리는 분명하지 않은 발음을 나타내는 것이 소리음이 됩니다. 자, 말씀언은 언어, 말을 할 때 언어입니다. 언쟁, 말로 싸우는 걸 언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과 앞에서 배운 혀설을 합치면 말할 화가 됩니다. 혀를 움직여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소리음은 음악 할 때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 자, 그런데 이 소리음 앞에다가 날일자를 붙였습니다. 이것은 어둡다는 뜻이 암입니다. 날은 해를 뜻하는 글자죠. 해를 뜻하는데 이 음이라는 것 속에는 뭔가 머금고 있다, 속에 뭔가 가지고 있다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해가 어디에 가려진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둡다는 뜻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금니 아와 이치가 되겠습니다. 어금니는 안쪽에서 나 있는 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안쪽에 어금니를 벌리면 입을 벌려야 됩니다. 아 하고 벌려야 됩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어금니 아라고 합니다. 두 개의 어금니가 엇물린 모양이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금니의 대표적인 것은 코끼리의 어금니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래서 상하는 코끼리 어금니란 뜻입니다. 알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성이란 말을 가끔 듣습니다. 아성. 어떤 운동을 잘하는 팀은 계속 이긴다. 그러면 아성을 지켰다고 합니다. 아성이라는 것은 어금니 알을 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옛날에 대장이 있는 진지, 장군이 있는 진지에는 아기라는 것을 깃발을 세웠습니다. 아기, 깃발에 코끼리의 어금니 모양을 넣은 깃발을 세웠습니다. 코끼리의 어금니는 최고다, 가장 강하다. 그래서 아기를 세운 곳, 그것이 장군이 있는 곳이고 그것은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곳이다 해서 아성이란 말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이를 보겠습니다. 앞니를 얘기합니다. 어금니는 아고 앞니는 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를 해서 이빨이라고 하는데 이빨은 짐승의 것을 이빨이라고 하고 사람의 이는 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빨이란 말 대신에 이라는 말을 썼으면 좋을 것 듯합니다. 앞니의 모양입니다. 자, 아랫부분을 보면 앞니인 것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턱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하면 뒤에 나오는 글자입니다만 이것은 지자라고 합니다. 발을 뜻하는 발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치이지만은 이 발지자와 음이 연결된 음입니다. 그래서 발음의 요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지를 해서 이치가 생겼다. 어금니와 앞니를 합쳐서 치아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가 아프면 치과로 가게 되겠습니다. 아와 치에 대해서 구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눈과 관련된 글자입니다. 눈은 목이라고 하는 글자를 많이 씁니다. 눈, 목입니다. 그리고 본다는 뜻은 우리가 견이라는 말을 쓰죠. 견학한다, 견습한다, 발견한다 할 때 견자를 씁니다. 그때도 눈으로 보기 때문에 눈목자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신하 신자입니다. 신하와 눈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괴 이름 간이 나옵니다. 이것은 거칠 간이라고도 합니다. 이것도 눈과 관련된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눈목입니다. 이것은 옛글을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사람의 눈의 모양입니다. 눈의 모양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근데 이 글자를 이렇게 세웠습니다. 옛날에는 글자를 많이 세웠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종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기 전에는 죽간, 대나무를 이렇게 잘게 잘라서 세워서 여기다 글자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로로 쓰는 것보다는 세로로 세워서 쓰는 글자들이 여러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눈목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목적이라고 할 때는 목적에 적은 과녁을 표시합니다. 어떤 표적지, 나아갈 방향, 그것을 눈으로 보면서 나아갑니다. 눈으로 보는 표적, 그것이 바로 목적이 되겠습니다.
볼간자라는 재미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멀리 내다볼 때 이렇게 손을 머리에 대고 이렇게 멀리 쳐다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볼간입니다. 이것이 손이란 글자입니다. 손수입니다. 손수자가 있는데 손수자가 조금 변한 것입니다. 손수자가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 여기에 눈목이 있습니다. 눈 위에 손을 대고 이렇게 바라보는 것을 볼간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눈 위에 적을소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적을소는 적을소에다가 눈이 있는 것은 눈을 적게 가늘게 뜨고 살펴본다는 뜻입니다. 자세한 걸 보기 위해서는 눈을 조금 가늘게 떠야 되겠죠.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는 그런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살필 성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람의 눈을 크게 강조한 모양의 글자가 볼견입니다. 눈을 강조했으므로 위에 눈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어진 사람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다는 뜻, 견학한다, 견습한다, 그리고 발견한다 할 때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신하를 뜻하는 신하신, 이것도 눈과 관련이 됩니다. 옛 글자를 보면 포로가 엎드려서 눈을 뜨고 옆을 살피는 모양입니다. 포로가 잡혀왔습니다. 나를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할지 몸을 구부리고 옆을 쳐다봅니다. 그래서 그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이 포로가 나중에 임금의 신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하신이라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또 다시 설명을 하면 어떤 신하는 임금 앞에 가면 항상 머리를 수그리고 옆을 보게 됩니다. 임금을 옆눈짓 하게 됩니다. 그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눈동자가 크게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눈동자가 나타난 부분입니다. 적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충성스러운 신하는 충신이라고 하죠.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글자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궤 이름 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나온 그 궤가 있습니다. 태극기에 궤가 있죠. 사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괘도 있고 64개의 궤가 있습니다. 그 궤 이름 중에 간이라는 것입니다. 궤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이것도 눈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옛 글자를 보시면 칼로 눈에 상처를 남긴 모양입니다. 이건 눈입니다. 눈에 상처를 남겼는데 이것이 칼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칼이란 것은 비수비입니다. 앞에서 배운 비수가 칼입니다. 그래서 칼로 눈에 상처를 내어서 상처가 남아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거칠다, 거치다.
남아있으니까 거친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거칠 간이다라고 쓰입니다. 괴이름 간은 우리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기에서 거치다는 뜻을 강조를 중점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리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는 모양이다. 이것이 비수비가 아니라 사람인 또는 어진 사람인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사람의 눈을 강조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눈을 돌려서 이렇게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뒤로 돌아보는 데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느 선에서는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거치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나무 목변에 괴이름간, 거칠간이 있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이것을 뿌리라고 합니다. 나무가 밑으로 내려가다가 어느 선에서 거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뿌리가 됩니다. 거칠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쇠금자를 붙이면 은이 됩니다. 금이 되지 못하고 은의 상태에 머물러 있는 금속이다 해서 은이 되겠습니다. 은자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상당히 중요하고 다른 글자와 합쳐져서 아주 중요한 뜻을 나타내는 글자를 많이 쓰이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글자입니다. 자, 이제 사람의 얼굴과 관련된 기타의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스스로 자란 글자가 있습니다. 스스로 자. 이 자는 원래 사람의 코를 앞에서 본 모양입니다. 자, 코가 왜 스스로라는 뜻이 되었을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 코가 스스로라는 뜻으로 바뀌면서 코를 뜻하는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코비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원래 코를 뜻하는 스스로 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머리를 나타내는 글자 두 개 있습니다. 머리수와 머리혈입니다. 사람의 머리를 나타내므로 여기에도 코가 중요한 부분으로 역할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귀입니다. 말, 이을, 이, 얼굴면 이런 것이 어떻게 만들어진 글자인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스스로 자는 사람의 코를 앞에서 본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스스로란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코가 왜 스스로란 뜻으로 바뀌었을까요? 사람이나 동물은 숨을 쉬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숨을 쉬도록 항상 코에게 지시하는 것은 아니죠. 자, 계속 숨을 쉬어라. 계속 숨을 쉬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코는 알아서 스스로 살기 위해서 숨을 쉽니다. 그래서 코가 스스로라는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코를 가리킵니다. 나 말입니까? 저 말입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자기를 가리킬 때 가슴을 많이 가리키죠. 저 말입니까? 그렇지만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은 저 말이에요. 나 이렇게 코를 가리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 자기를 가리키는 경우입니다. 자기 자신. 그리고 앞에서 몸기도 자기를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합친 자기도 자기를 가리킵니다. 남을 가리킬 때는 사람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은, 자기 몸은 자기 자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옛날 사람들은 이 코로 우리가 냄새를 맡습니다. 그래서 냄새라는 뜻의 글자를 만들 때 주로 코 밑에 개를 넣었습니다. 우리가 개코라고 얘기를 합니다. 냄새를 잘 맡는 코를 개코라고 얘기를. 그래서 개를 넣어서 코를 한 것은 냄새 취다라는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자, 코가 스스로라는 뜻으로 변하자 이제 코를 대신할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코비입니다. 따라서 원래 코를 뜻하던 자가 들어오고, 그리고 아래에는 숨을 쉬는 모양으로 이상한 모양의 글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좀 복잡한 글자입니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스스로 자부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아래에 밭전자와 비슷한 모양입니다. 밭전자 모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아래에 또 이런 모양의 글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비다 이렇게. 자, 복잡합니다만 복잡하다고 해서 이렇게 생긴 모양의 글자는 이 글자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쓸 수는 없더라도 모양을 보고, 아, 그리고 여기에 코가 있구나 하는 것을 보고 코비라는 것을 알았으면 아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공부를 많이 하고 나서는 시간이 날 때 이런 어려운 글자를 써보시면 글자가 많이 예뻐지고 늘어날 걸로 생각합니다. 콧소리는 비음입니다. 코에 염증이 생긴 것은 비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조라는 말을 합니다. 어떤 최초의 선구자, 선배, 최초의 사람, 그것을 비조라고 합니다. 조는 조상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생길 때, 처음 태어나기 위해서 사람이 모양을 갖출 때, 어머니 뱃속에서 모양을 갖출 때 코가 가장 먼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조란 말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머리입니다. 머리에 관한 글자 두 글자입니다. 머리수, 머리혈이 있습니다. 머리혈은 단독으로는 별로 쓰이지 않는 글자입니다. 그렇지만 머리수는 단독으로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머리카락과 코의 모양입니다. 역시 머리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가 있고 그 위에 이마와 머리카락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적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부수란 말에서도 떼부입니다. 어떤 무리, 글자 무리에 가장 처음에 오는 것이다. 머리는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가장 처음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시험을 쳐서 학교에서 1등을 했다. 그러면 수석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석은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앉을 때 1등, 2등, 3등, 4등 순서대로 앉을 때 가장 앞자리에 앉는다고 해서 수석입니다. 그리고 가장 으뜸된 도시, 도는 도시를 얘기합니다. 가장 큰 도시, 가장 으뜸된 도시를 수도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할 때 쓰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머리수입니다. 자, 이제 머리혈이란 글자가 있는데 이것은 사람의 머리를 강조한 모양입니다. 숫자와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이마가 있고 그리고 코가 있습니다. 코가 있고 머리와 몸을 이어주는 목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8, 8자 비슷한 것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머리혈입니다. 머리혈은 단독으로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글자와 결합해서 굉장히 많은 글자를 만들어내므로 아주 중요한 글자입니다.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우리가 혈암이라는 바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적하게 생긴 그런 돌을 가지고 혈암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미국에서 많이 생산된다고 하는 셰일을 얘기합니다. 셰일 가스를 만들어내는 그 지층이 혈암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단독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간혹 페이지를 뜻하는, 책의 페이지를 뜻하는 그런 의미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페이지 옆으로 읽습니다. 이 두 개는 당분간은 몰라도 되겠습니다만 이 머리혈은 반드시 기억해 둬야 될 중요한 글자입니다. 자, 이제 귀입니다. 사람의 귀의 모양입니다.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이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목구비란 말을 우리가 쓰죠. 귀와 눈과 입과 코, 이목구비가 반듯하다고 하면 아, 저 잘생긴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씁니다. 달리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이는 말, 이을, 이입니다. 이것은 원래 사람의 턱수염의 모양입니다. 글자가 그대로 됐습니다. 그런데 턱수염이란 뜻보다는 말을 잇는다는 뜻으로 글자로 사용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입이란 말을 간혹 듣는 경우가 있는데 사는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똑같지 않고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흡사하다 할 때, 그리고 근사하다, 아주 가깝다, 근사하다. 비는 아니다는 뜻입니다. 비슷하지만 아니다. 비슷하지만 진짜가 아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입이라고 합니다. 이때 말이을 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낫입니다. 낫면. 사람의 얼굴을 앞에서 본 모양인데 여기에는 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의 눈이 얼굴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표면은 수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굴에 난 수염을, 털을 깎는 것을 면도라고 합니다. 칼을 댑니다. 그래서 낯은 사람의 몸에서 밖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표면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글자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심장의 모양입니다. 심장하고 사실은 얼굴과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이 글자는 너무 외톨이 글자가 되어서 제가 이 부분에 넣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의 모양입니다. 저것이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인심이라고 합니다. 심신은 내 마음과 몸을 얘기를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숨을 쉴 때 코와 이 심장으로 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가슴이 지금 생각해도 가슴으로 숨을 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 심장과 코로 숨을 쉬었다 해서 숨 쉴 식자를 휴식할 때 숨 쉴 식자를 이렇게 적습니다. 코를 뜻하는 스스로 자에 심장을 뜻하는 마음심이 들어가서 숨 쉴 식이 되었습니다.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만나서 붓으로 쓰일 때는 모양이 좀 바뀝니다. 이렇게 심방변이라는 모양으로 바뀌고 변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됩니다. 발로 쓰일 때는 마음심발이라는 이러한 모양으로 쓰이게 됩니다. 자, 여기에 심방변에 날생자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심방변은 여기에 사람이 태어난다는 뜻의 날생입니다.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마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마음, 그것은 사람의 성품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성품성입니다. 자, 마음인데 어떠한 마음이냐? 거친 마음입니다. 거칠 간입니다. 계속 나아가야 되는데 더 나아가지 못하고 딱 멈추어 섰습니다. 거쳐졌습니다. 한이 됩니다. 그래서 한할 한이다 이렇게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워할 모라는 글자에 이 마음심의 발이 들어갑니다. 이 글자는 조금 획이 복잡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 글자가 나올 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모양이 마음심과 같은 글자이다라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강의 내용을 다 마쳤습니다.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고 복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글자를 보고 생각하면서 크게 소리내어 읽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낱말 읽기 연습입니다. 이것도 읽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는 뜻과 좀 다르다 싶을 때는 반드시 한 번 정도는 사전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글자가 많아졌습니다. 예, 글자 만들기 연습입니다. 글자 만들기 연습은 힘이 들 경우에는 그냥 통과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시면 상상력과 창조력을 발휘해서 어떻게 이런 글자가 만들어졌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